아, 아, 작작 불러. 아, 씨발, 그냥 지위라 하면 지위로 와라. 아, 씨발, 존나 따지네. 아, 족같아.
아니, 딱 알고 있는데, 어? 그딴 식으로 얘기하면 어떡하냐고.
어, 어,
봤는데, 어?
어쩔.
어, 저쩔.
아, 느그마.
어, 어.
어, 어.
<laughs> 너무 많이 갔어.
<laughs> 마을에 일 일이 있으면 잡으면 되잖아. 왜 그걸 알려주고 지랄이여, 지랄이여.
맞아.
어, 미안.
야, 알려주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
아닌데?
어, 목, 목소리 들려.
알려준 게 당연한 거 아니야.
어, 아, 팀 하나 나갔어.
아니야, 상대팀이야.
아니야, 아, 그렇네. 우리 빨강이네.
아니야, 어, 맞네. 어.
아, 병신 새끼들 아니야.
맞는 것 같아. 오, 잘해.
마요, 예.
저분 커플 닉네임이 양념 최순실이다. 아, 양념 순실이다.
양념순이.
순실이가 양념됐나봐.
어, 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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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질 뻔했다. 백.
정님들, 진짜, 저, 라이언, 상자.
어쩔. 어쩔, 어쩔, 어쩔.
어.
어쩔, 어쩔.
아, 조용해, 씨발. 나랑 멸망해서 이기면 좀 아가리.
이기면 아가리 서로는. <laughs> 아,
치아님 초대 좀.
저럴 줄 알았다, 내가.
어, 치아.
치아가 빠졌어. 아, 노잼.
아, 물어봐도 돼?
아, <laughs>
아, 그냥 그건 오픈 채팅이잖아. 야, 내가 라이플로, 어, 조한빈이랑 김, 김민영 민사람이야. 투랍을 일답으로.
치아가 빠졌다. 아, 개노잼. 재채기 소리가 참 요란하다.
어케 만나심. 파티전 꼽으로 간대. 할 거 없어서 파티전 그냥 차도했는데. 옵챗에 없음. 난 옵챗을 안 들어가. 미안한데.
옵챗을 안 들어가지만 옵챗은 있어요.
어,
듀렌 유튜브 찾아보세요. 어머. 잠깐만요. 비 파이브 옥상에 한 마리, 비 포 옥상에 한 마리.
비포 없는데 비쓰리까지.
스페셜님 위에, 위에 하나.
야, 비포가 없어. 미안한데. 비, 비쓰리까지밖에 없어.
그럼 이거 뭐야? 에이포야? 아, 그럼 에이포인가 보다. 아, 에이포다, 에이포.
에이포 용지. 어.
그, 내가, 내 드립인데, 그거.
살려줘!
가고 있어.
아이, 살려주지마. 튀어.
오케이! 키워야지.
Fuck.
사 번이 내 말 들어야지. 알지? 아니면
난 네 말 들어야지. 난 네 종이니까.
그래.
어?
어, 어, 맞지?
종이야? 그래?
당연한 사실을.
내가 언제부터 네 종이야?
너랑 나랑 처음 만났을 때부터.
Hi?
너와 나의 연결고리.
아, 씨발, 기갱.
기계행 밥도도.
야, 일로 와봐.
Oh, shut the fuck.
어? 버샷 게이득? 어, 어, 이거 내가 먹을 거야.
Ho, yo man. Surprise motherfucker. 제발.
야, 저리마 이거 먹을래?
이겨라.
이거 먹을래?
이겨라.
이거 먹을래? 아, 씹새끼 대답을 하네.
이기는 김기모기.
나?
허!
나 이제 천마랑 좀 친하다.
아!
와!
더블
아, 병,
와!
먹다함.
아, 병신 새끼 아니야. 아, 엄마 없냐? 아, 버블 먹을 당하고 지랄이야.
아, 내 눈.
어, 응?
아, 이랬지.
아, 내 눈!
내 눈. 아, 내 눈.